günler 이라고 합니다. 자, iyi günler 같은 경우에는요, 지금 두 가지 뜻이 있어요. 좋은 하루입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 라는 표현이 있고요. 자, 만났을 때 좋은 하루입니다 하고 인사할 수 있고요. 헤어질 때 좋은 하루 되세요 하고 헤어질 수가 있어요. 둘 다 가능하다는 거 꼭 알아두시고요. 하지만 günaydın은 만났을 때 좋은 아침입니다만 쓸 때 가능합니다. 다음에 안녕히 주무세요. İyi geceler, iyi geceler 이라고 하고요. İyi geceler 같은 경우에 이 gece가 새벽, 밤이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좋은 밤 되세요. 좋은 새벽 되세요. 의역하면 안녕히 주무세요 라고 할 수 있겠죠. 다음에 밑에 보시면 좋은 저녁입니다. 좋은 저녁 되세요 라는 표현으로 iyi akşamlar.